안녕하세요, 홍사운드입니다. 자, 오늘은 논란의 그 라면, 신라면 김치볶음면 준비해봤습니다. 아니, 요게 호불호가 굉장히 나뉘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야, 이 정도로 맵고 자극적이어야 맛있지 라고 하는데, 또 어떤 사람들은 라면치고 너무 슴슴한데? 뭐 이렇게 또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신 거예요. 아니, 어떻게 그런 리뷰가 공존할 수 있지? <laughs> 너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구해봤습니다. 요게 이마트에서만 한정 판매를 해서 좀 구하기가 어려웠어요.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이마트 에브리데이에 가서 구매를 했고요. 이왕 먹는 거 얘가 어떻든 간에 맛있게 먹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김치 하면 우리 머릿속에 가장 먼저 떠오르는 조합, 삼겹살 준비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김치 볶음밥에 올리면 엄청 맛있잖아요. 계란후라이 반숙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치즈도 녹여서 준비를 해볼게요. 이게 조리법이 좀 특이하더라고. 보통 볶음면 하면 뭔가 약불에서 좀 볶으면서 비비라고 하는데, 얘는 물을 다 따라 버리고 그냥 비비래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조리를 해보겠습니다. 짠! 준비했습니다. 아니, 일단 그 김치의 새콤한 향이 지금 계속 올라오거든요. 침샘이 지금 난리 났어. 지금 입에 계속 침이 고이는데 바로 먹어보자. 와, 물을 다 버리라고 해서 진짜 다 버렸더니 어우, 많이 맵게 올라오면서 짭짤한데요? 음, 약간 새콤하면서 매우면서 짠데 마무리가 달달하게 싹 올라오니까 약간 편의점 볶음김치? 그런 거에 좀 비벼먹는 느낌인데 괜찮은데? 음.
삼겹살 보니까 또 얼마 전에 병진님이랑 먹은 만칼로리 생각나네. 진짜 맛있었는데. 아직 박병진 용사님과 함께한 청주 만칼로리 먹방 안 보신 분들 계시면 한번 보세요. 진짜 너무 맛있고 좋습니다. 그때는 젓가락이어서 세 개밖에 못 먹었지만 집가락이라면 네 개까지 된다. 제가 이걸 진짜로 먹기 전에 생각했었던 멘트, 삼겹살이랑 어느 정도 당연히 잘 어울리겠지. 근데 그럴 거면 그냥 삼겹살 구울 때 김치 같이 구우면 되는 거 아니야? 이 말 하려고 했거든요. <laughs> 근데 아, 따로 끓여서 먹어도 되겠어. 아, 너무 맛있네 이거. 좀 이렇게 빨리 뭔가 부른 것처럼 되는 그런 느낌은 있거든요. 근데 보면 아시겠지만 아직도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어요. 근데 그런 거 빼면은 뭔가 같이 곁들여 먹기에 얘는 전형적인 서포터 느낌? 터뜨려. 이게 되다니.
계란 후라이, 삼겹살, 치즈 이렇게 먹었잖아요. 다 맛있거든요. 근데 계란 후라이 미쳤어요, 진짜. 집에서 이제 혼자 한 끼 먹어야 되는데 라면 같은 것만 먹자니 단백질은 부족한 것 같고 이럴 때 그냥 후라이 한 두 개 해가지고 한 봉지랑 딱 드세요. 그러면은 <laughs> 맛있어요. 김치 맛이 막 뻔한 인스턴트 김치 맛이고 막, 막 이런 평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laughs> 엄청 잘 어울리는데요? 그럼 된 거 아니야? 라면인데? 인스턴트인데? 뭐 때문에 욕먹는지는 알겠어. 근데 저는 삼겹살이나 계란 후라이를 하고 있다? 아, 그 맛 하면서 생각날 것 같아. 광고 아니고 내돈내산이에요. 근데 나는 불닭볶음면처럼 그냥 라면만 먹겠다 하시는 분들은 사지 마세요. 그 용도로 먹을 거면 불닭볶음면이 더 맛있어요. 아셨죠? 음.